라이징 스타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김희재가 연말 시상식 무대가 꾸며집니다. 김희재는 오는 이십 일 진행되는 이천이십일 한류문화대상 시상식에서 싱어송라이터 부문 우수상 수상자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한류문화대상은 한국을 글로벌 시장에 알리는 한류에 크게 공헌한 이들의 공로를 치하하는 시상식으로 한류닷컴이 주관하고 서울특별시 문화관광부, 서울시관광협회, 서울시문화재단 등이 후원하는 권위 있는 시상식입니다. 김희재는 올해 가수로 괄목할 만한 활동을 보이며 대중의 영감을 준 바를 인정받아 우수상 수상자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최근에는 가수뿐 아니라 연기에도 도전, 배우 데뷔작인 엠비씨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 촬영에 매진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김희재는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코로나십구 상황에 지친 대중에게 큰 위로를 안겨주며 꾸준한 인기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팬들을 향한 자신의 진심을 담은 자작곡 팬송 별 그대가 단 한 번의 방송 출연 없이도 차트 석권의 기염을 토하는 등 싱어송라이터로서도 큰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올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한 김희재는 앞으로 연기자로도 선보이며 더욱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편 김희재가 수상하는 한류문화대상 시상식은 오는 이십 일 오후 세 시 서울 양천구 목동 대한민국예술인센터 이 층 공연장에서 진행됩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